네, 안녕하세요. 미니어처 뚱이미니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저번에 그 합의 수제점토, 합의 수제점토로 만들었던 그릇 완성작을 제가 다 마르면 찍는다고 했는데 다 말라서 지금 이렇게 됐어요. 되게 생각보다 되게 잘 나왔고, 제가 요즘에 영상을 되게 많이 못 찍고 되게 많이 못 올렸어요. 되게 못 찍고 되게, 되게 많이 못 찍고 되게 많이 못 올렸는데, 왜냐면 요즘에 제가 <clears throat> 초등학교를 제가 다니잖아요. 제가 초등학교 사 학년인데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초등학교 사 학년이에요, 제가. 그래서 요즘에 초등학교, 저희 학교에서 시험 기간이기도 하고, 그리고 시험 공부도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제가 토요일 날에, 저, 저 저번 주 토요일 날에, 엄마, 엄마 죄송합니다. 제가 저 저번 주 토요일 날에, 네, 제가 저 저번 주 토요일 날에 콩쿨이 있어서, 피아노 콩쿨이 있어서 그 이후로 연습, 그 전하고, 그 후엔 또 곡 결정하는 것 때문에, 다음 콩쿨 곡 걸, 결정하는 것 때문에 영상을 되게 많이 못 찍었어요. 근데 오늘 딱 보니까 항상 <clears throat> 미니어처 작업실에 못 와가지고 오늘 딱 미니어처 해야 되겠다 하고 딱 왔는데 그릇이 다 말라 있어서, 그래서 이거 완성작 소개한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완성작 소개 한번 해볼 거고요. 일단은 소, 소리는 지금 여기에 미니어처용 매트가 깔려 있어서 미니어처용 매트가 깔려 있어서 살짝 소리가 잘 안 나는데 제가 바닥에서 한번 떨어뜨려 볼게요. 네, 바닥에서 제가 떨어뜨리면 네, 이런 소리가 나요. 그래서 되게 생각보다는 잘 나온 것 같고요. 네, 되게 소리가 딱딱하게 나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 폴리머 클레이나 모데나나 그런 점토들이 다, 점토들이 다 굳었을 때 그런 느낌이랄까? 그런 느낌이 살짝 나기 때문에 잘 나온 것 같고요. 이거는 제가 영상 올렸어요. 그리고 제가 요즘에 이거 마르는 거는 하, 하루만 있어도 다 말라요. 근데 제가 영상을 조금 늦, 늦, 그 뭐냐, 그릇을 조금 마른 거를 늦게 봐서 그렇지 마르는 건 되게 빨리 마르고요. 이거 사포질 하는 법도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. 이상으로 그릇 완성작이었습니다. 안녕.